그 삼성동 98번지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하는 빌라를 하나 계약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앞으로 향후 전망이나 이런 걸 좀 궁금해서 좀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님 혹시 방송 보고 계시면서 TV 소리를 0으로 낮추셨을까요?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바로 해결사 만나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잔금까지 다 치신 거죠?
계약 잔금은 아직 안 했고요. 8월달 잔금.
무주택인 상태에서 이제 매입을 하신 거예요?
지금 현재 주택이 있는데 그건 이미 지금 팔았고요.
아, 계약을 하신 상태에서 이제 매입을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조금 더 이제 긍정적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1주택으로 매수를 하신 거기 때문에 요 동네가 많은 분들이 참 눈여겨봤었던 동네일 거예요.
예, 예.
지역적으로는 이제 삼성동에 있으면서도 한강하고 거의 붙어 있죠.
예, 예, 맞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흔치 않은 저밀도 지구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기존부터 이제 이런 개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땅값이 굉장히 비싼 동네 중에 하나죠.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용도 지역이 조금 섞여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여기 보면 1종도 있고 2종도 있고 밑에 보면 3종도 있고 이렇게 섞여 있는데 시청자님 가지고 계신 이제 물건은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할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가로주택 정비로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가로주택 정비의 법적인 어떤 조건이 뭐냐면 4m 폭 이상의 도로로 둘러싸인 일단의 가로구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아마도 이렇게 해가지고 작게 잘라서 진행하지 않을까.
예. 예, 예, 맞습니다.
맞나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전체가 몇 세대 정도가 들어갈까요?
지금 계획이 118, 한 120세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120세대 정도. 한 동인가요?
예.
두 동인가요?
아, 지금 이제 가로주택 계획을 이제 다 하고 나면은 이제 120세대가 되는 거고, 지금 현재는 빌라가 4동인가 5동, 아, 지어진 후에 120세대 정도 될 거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지어진 후에. 네. 한 동짜리인가요? 두 동으로 들어가나요? 세 동짜리로요.
3동짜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예.
아마도 층수 제한이 조금 낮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10층으로 건축 심의까지 난 걸로 알고 있어요.
10층으로, 그렇죠. 네. 10층이면서 세 동짜리 정도로 지어질 거고, 지금 기존의 소유주들은 몇 분이나 되실까요?
예. 다 해서 한 70, 한 4, 5분 되는 것 같아요.
네. 자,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대충 한번 판단을 해보면 일단 진행 속도에 있어서는 상당히 긍정적일 겁니다. 진행 속도는 다른 일반적인 큰 정비구역들은 흔히들 말해서 뱃사공이 많으면 산이 어디로 간다 그래요?
예. 산으로 간다고?
<laughs> 산으로 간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작은 소규모 정비 사업들이 돈만 된다고 하면 진행 속도는 훨씬 더 빠를 수가 있어요. 또 인허가 조건도 많이 까다로운 게 아니니까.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지어진 이후에 완성된 아파트가 일반적인 단지 형태로 고층으로 지어진 아파트보다는 가격대가 좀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성인 부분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이게 사업성이 우위가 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어떻게 보냐면 그냥 거주 목적으로 초기부터 참여해서 쭉 끌고 가서 강남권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면 나쁜 선택은 아니다라고 일단은 봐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매입하신 가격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제 값을 다 주고 사셨는지 아니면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그 리스크 프리미엄을 조금 더 싸게 사셨는지 얼마 정도 주고 사셨나요?
예, 예, 예. 제가 32평인데 27억에 계약을 했거든요.
네. 27억. 토지는 몇 평 정도 나올까요?
예. 토지 그게 지분이 좀 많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제가 그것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지금 모르겠는데, 예,
아, 잘 모르세요? 여기서 27억 정도면 이쪽 일대가 땅값이 거의 평당 1억 이상씩도 부르는 동네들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분이 많다라고 하더라도 뭐 한 20평 후반대 혹은 뭐 많아야 30평 정도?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대충 예상하기로는.
예,
그러면 요 정도 금액 주고 사셨다고 하는 거는 아주 비싸게 주고 사신 것도 아니고 그렇다 그래서 굉장히 할인된 저렴한 가격에 주고 사신 것도 아니고 그냥 현재 시장 가격 정도 주고 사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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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시장 가격이 누구도 싸다고 얘기는 못하는 가격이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인 분위기상으로는 좀 비쌀 때 사신 거는 맞다.
아, 예,
다만 이제 진행만 된다고 하면 거주주택으로서 참여해서 끌고 가기에는 무리는 없을 것이다.
예,
요 정도로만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음. 이게 완료되고 나서 이제 그쪽 동네 이제 뭐 개발 호재도 많고 이런 게 많다 보니까 그래서 좀 어느 정도 더 갈 수 있을까 좀 뭐 걱정도 되고 그래서 좀 문의를 좀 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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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사실 그거는 누구도 쉽게 얘기는 못하죠. 개발에 대한 이슈가 서울에서 제일 많은 동네인 건 사실입니다.
예,
삼성동이.
예,
근데 그렇다 보니까 가격대 자체가 지금 가장 비싼 동네인 것도 사실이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차피 거주하는 집은 내가 개발호재 완성되고 팔 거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아주 장기로 봐버리는 거예요. 서울에서 삼성동 살기 싫어하는 사람 몇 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장기적으로는 정말 좋은 지역이다.
예,
근데 나는 제값 주고 많이 비싸게 산 편이다. 그럼 앞으로 장기간 거주하다 보면 내가 산 가격보다 훨씬 더 갈 수도 있겠다.
예,
요 정도로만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이제 투자로 접근했을 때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목적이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거주주택은 좀 다른 측면으로 봐요.
예, 예,
거주로 장기간 끌고 가기에 좋은지 나쁜지 요것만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예. 아, 예, 예.
네, 일단 여기 오늘까지만 정리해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